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 떠나는 믿음에 대한 얘기입니다. 떠나는 믿음. 우리 골로새서 1장 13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자, 우리 떠나는 믿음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여기에 그 공과책에 보면 오늘 공과책은 아브라함에 대한 얘기가 좀 나옵니다. 여러분, 그 아브라함은 원래 본인이 살던 동네가 있어요. 그죠? 아브라함에게 주었던 하나님께서 약속은 뭐냐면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아브라함에게 너는 지금 살고 있는 땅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라라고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 말씀대로 자기의 고향을 떠나서 살게 돼요. 자기가 살던 고향은 우상을 섬기던 지역의 고향이었고, 하나님 그곳을 떠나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아브라함에게 명령을 하십니다. 너의 친척과 너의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으로 가라라고 명령을 하셨어요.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어떤 다른 말도 하지 않고 그는 하나님 말씀에 따라 가나안 땅으로 떠나게 됩니다. 자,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하나님께서 가라고 했을 때 가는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 명령을 줬을 때 명령을 따르는 그 믿음 때문에 그랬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떠나는 믿음이에요. 떠나는 믿음인데 하나님께서 우리 아브라함 얘기 잠깐 했지만 아브라함을 왜 그 땅에서 떠나게 했을까? 왜 그 땅에서 떠나게 했을까? 아, 그럼 성경에 떠나는 것에 대한 얘기 또 있습니다. 애굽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끄집어 냈어요. 그죠? 또 아브라함 이야기를 한번 볼까요? 아브라함 이야기를 보면 아브라함이 롯, 자기 조카 롯이 있어요. 롯하고 땅을 분배했는데 롯은 소돔과 고모라 땅을 자기가 원해서 가져가게 돼요. 죄악된 땅을 가져가게 됩니다. 자, 그런데 그쪽에 죄악된 땅에서부터 롯을 구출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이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롯과 가족들을 구출해내요. 그죠? 자, 하나님은 분명히 누군가가 멸망하는 곳, 멸망이 있을 만한 곳, 그리고 그곳이 옳지 않은 곳, 하나님의 백성이 있지 않은 곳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그들을 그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그 있는 곳에서 떠나게 하시는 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죄가 가득한 곳에서 하나님이 변화를 시키시면 되지. 왜 죄가 가득한 곳이 있다 할지라도 떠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곳을 바꾸고 그곳의 사람들을 이렇게 변화시키고 회개시키시면 되지. 왜 하나님은 그곳을 떠나게끔 하셨을까? 자, 잘 봐요. 신약하고 구약은 조금 달라요. 신약은 오히려 죄악된 곳으로 사람을 보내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가라 그래요. 그죠? 근데 구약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면 그곳을 떠나라 그래요. 둘의 좀 차이가 있습니다. 둘의 좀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물론 뭐 가는 거 떠나는 거 똑같긴 하지만 그래도 신약은 좀 다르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어요. 자, 어쨌든 다시 가봐요.
하나님께서는 죄악된 땅에 있는 것을 원치 않으시고 떠나라고 하십니다. 자, 롯도 그랬고 아브라함도 그랬고 그리고 모세에게도 그랬어요. 아, 하나님은 죄악이라고 하는 곳에, 죄악된 곳에 잠시라도 머무는 걸 원치 않으신다는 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는 거예요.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아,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원하는 그 사랑하는 자녀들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사랑의 땅으로 보내시는구나 라는 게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 자, 이 말씀대로 떠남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봅시다. 우리는 생각보다 죄악에서 떠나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죄악에서 떠나는 걸 그렇게 내가 반겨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떠나라고 했던 건 명령이었을까요? 권유였을까요? 명령이에요. 권유가 아니에요. 우리의 선택권을 준 게 아닙니다. 그게 옳지 않으면 하나님은 떠나라 하셨어요. 그곳에 있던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 가운데서 바르게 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을 떠나게끔 하신 거예요. 죄가 하나님을 이겨서 그럴까? 아니요. 인간의 죄와 나약함이 그렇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의 삶을 돌아본다 그랬을 때 우리의 삶은 죄에서부터 쉽게 떠나지 않아요. 죄하고 자꾸 타협을 해요. 여러분한테 무슨 선택권을 맡기잖아요. 만약에 선택권 맡겨서 여러분 그거 옳지 않으니까 당장 떠나세요라고 얘기하잖아. 그럼 우리 당장 떠나지 않아요. 어떻게 하냐면 떠나지 않고 스스로 타협하기 시작하죠. 이건 내가 떠나도 되는가? 안 해야 되는가? 이건 내가 해도 되는가? 안 해도 되는가? 라고 제가 스스로 판단을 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가장 보암직하고 먹음직스러운 걸 선택하는 게 사람의 죄성이에요. 하나님은 이런 사람의 죄성을 알기 때문에 떠나보내고 쫓아내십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자기들이 떠났어요? 쫓겨났어요? 쫓겨났죠. 하나님이 떠나보내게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은 죄 가운데 사람이 할 수 있는 어떤 대단한 선택을 기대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이들이 죄 가운데서 죄 가운데 자유하지 못한 사람들의 그 죄의 심성을 알기 때문에 떠나라고 하신 겁니다. 무엇인가 죄로부터 타협을 하려고 그러고 무엇인가 죄로부터 발을 빼지 않는 그 삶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걸 원치 않으셨던 거예요. 자, 여러분, 교회나 말씀은 여러분에게 타협을 권유합니까? 아니면 하나님 앞에 정확하게 자기의 믿음의 뜻대로 바른 것을 선택하고 명령에 순종하기를 원하십니까? 당연히 후자죠. 두 번째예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쉽게 떠나지 못해요. 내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아요. 자, 우리 소돔과 고모라 잠깐 볼까요? 소돔과 고모라는 죄악된 성이었어요. 얼마나 죄악이 됐는데 그것을 이렇게 멸망시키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아브라함이 뭐라 그랬냐면, 하나님, 하나님, 그곳에 의인 50명만, 10명만, 몇 명만 있으면 그 땅 살려주실래요? 라고 말했어요.
거기에 멸망시키려고 내 롯 조카도 있고요, 가족들이 있는데 거기 어떻게 멸망시켜요? 하나님, 그냥 그곳을 변화시키면, 하나님 그쪽 망하게 하지 마시고 멸망시키지 마시고 그 땅에 의인 10명, 5명, 3명, 1명 있으면 살려주실래요? 라고 물어봤더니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냐면, 야, 한 명이라도 있으면 살려줄게 라고 말했어요. 근데 단 한 명도 없었어요. 하나님이 떠나야 될 죄에 대한 땅은 하나도 의인이 없는 죄의 땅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떠나고 쫓겨나게끔 만드시거든요. 자, 그런데 사람의 미련함이 어떻게 되느냐? 떠날 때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절대 그곳에 멸망하는 걸 보면서 뒤를 돌아보지 말라 했어요. 근데 롯의 아내는 떠나면서 어떻게 했어요? 뒤를 돌아봤어요. 그래서 뭐가 됐죠? 소금 기둥이 됐어요. 아, 이 얘기를 봐봐. 사람은 아무리 죄인 걸 알아도, 아무리 악한 걸 알아도, 이곳에 의인이 하나도 없다는 걸 얘기해도 사람의 마음은 그곳에서 쉽게 떠나지 않는다고요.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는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랑의 자녀들로 하나님의 사랑의 땅으로 여러분을 보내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악으로부터 확실하게 떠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곳에 절대로 발을 들이지를 원치 않아요. 자, 여러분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목사님은 뭐 비슷한 얘기 얼마 전에 있긴 했지만 여러분끼리 단톡방을 만들거나 할 때 욕하는 걸 한마디도 허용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끼리 지날 때도 비속어를 절대 한마디도 허용하지 않아요. 내가 아는 한, 내 옆에 있는 한 욕을 하다 막 이렇게, 특히 사역팀은 내가 많이 관리를 하는데 욕을 한마디로 허용하지 않아요. 왜 그러게? 욕의 한마디가 괜찮다고 느끼기 시작하면 옆에 있는 사람이 모두 다 괜찮다고 느껴지거든. 비속어 한마디가 괜찮다고 생각하면 모든 사람이 비속어를 다 써요. 그러면 교회에서나 목사나 가르치는 선생님들은 비속어 한마디도 못 쓰게 해야 100마디를 막는 거예요. 그게 교회의 역할이에요. 여러분들이 이래요. 세상에서 얼마 전에 목사님들한테 가장 충격적인 얘기가 하나 있습니다. 애들은 어떻게 다 바꿔요? 나 못 바꿔요, 니네들. 다 못 바꿔요. 그렇다고 손 놓고 있어야 돼요? 아, 니네 욕하니까, 욕하는 게 세상 물정에 요즘에 개라고 쓰는 말이 요즘에 유행이니까, 아, 개 맛있다. 원래 개는 맛있어요. 아, 옆으로 가는 게 이게 이것도 맛있는데 이렇게 개 맛있다. 그 개는 원래 맛있어요. 그치? 개 이쁘다. 개는 원래 이뻐요, 우리보다. 그죠? 개는 귀엽다는 말이 나와도 사람 보고 귀엽다는 말이 잘 나오진 않아요. 또 그래. 자, 봐봐. 개 이쁘다, 개 멋있다, 뭐 개라는 말 붙여 막 사람들이 막 집어넣어요. 근데 그거 막 이상한 이상한 얘기에서 나오는 그 욕 대신하는 얘기잖아요.
그런 말조차도 여러분의 인격이 되고 성품이 되면 교회에서 어떻게 해야 돼? 끊어야 돼요. 비속어라는 말 한마디 때문에 여러분의 인격이 바뀔 수도 있어요. 비속어 한마디, 욕 한마디 때문에 여러분의 삶이 달라질 수도 있어요. 사람들이 여러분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그럼 하나님은 뭘 원하시는지 알아요? 하지 말라는 거예요. 문자로도 말로도. 근데 집에 가면 냅둬. 사람들이 무슨 말을 써도 냅둬. 냅둬요. 막 냅두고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둬요. 나쁜 행동을 해도 그냥 둬요. 뭘 해도 그냥 둬요. 여러분들이 왜 PC방 가다 목사님 사역팀 PC방 못 가게 하지? PC방 왜 못 가게 할까? 게임하는 게 나빠서? 게임하면서 욕을 그렇게 하잖아. 욕 안 하고 여러분이 어머 나는 지금 천국 가셨어요. 다이. 우와 쟤가 나한테 총을 쐈네. 나도 너한테 한 방 날려줄게. 사랑해 큐피드 빵! 막 이게? 안 하잖아. 안 하잖아. 그럴 리 없잖아. 니네가 게임하면서 아름다운 말이 나오진 않잖아요. 그래서 가지 말라는 거예요. 한마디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니까. 목사님 고등학교 때 별명이 뭐라 했어요? 목사님 고등학교 때 별명이 욕쟁이, 욕쟁이. 욕 겁나 잘했어요. 우리나라 욕의 특징이 뭔지 알아요? 합성어가 잘 돼. 숫자와 동물과 사람과 모든 게 한꺼번에 붙여서 끊임없이 말할 수 있어요. 성별까지 바꿔가면서. 다 상상 속에 하고 있는 거 왜 웃고 있는 건 선생님밖에 없지. <laughs> 이미 선생님도 많이 해보셨나? 근데 목사님 고등학교 때 수련회 가서 한 번에 빡 끊었어요. 아, 내가 욕을 해도 된다 안 해도 된다? 나중에 막 기분 나쁠 때마다 한마디씩만 하고 싶을 때 있거든. 막 나올 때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 끊어야 되더라고. 내가 조금이라도 한마디 더 던지면 그게 끊임없이 계속 다른 말로 이어져 나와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끊어야죠. 하나님이 원하는 건 죄로부터 떠나란 얘기예요. 죄를 품으란 얘기가 아니에요. 죄를 가지고 그 안에 괜찮다라고 버티란 얘기가 아니에요. 아니, 잤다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너한테 얘기하려고 온 거야. 이해가 되지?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해서 하나님이 사랑으로 준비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기 위한 충분한 그 모습의 즐거움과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라고 여러분들이 죄로부터 떠나길 원하시는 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삶에 아쉬움 남겨두지 마세요. 여러분 삶에 어떤 괜찮은 삶을 남겨두지 마세요. 하나님 앞에 떠나라고 했으면 떠나야 사는 길이에요. 떠나지 않으면 죽는 길이고 떠나야 사는 길이에요. 그렇다면 떠나야죠. 하지 말아야 되겠으면 끊어야죠. 하지 말아야 되겠으면 절대 하지 말아야죠. 내가 옳지 않은 거라면 절대 하지 말아야죠. 그게 사는 길이면 하지 말아야지.
이건 도덕에 관한 얘기가 아닙니다. 이건 어떤 윤리에 관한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성경 말씀 안에서 사는 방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육신과 영혼의 생명과 관련된 이야기지, 이건 여러분의 어떤 그 인격, 뭐 대충 막 삶의 태도, 이 얘기뿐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소돔과 고모라 땅에 죄인들이 살았다면 그들은 멸망했을 겁니다. 뒤돌아봐서 미련이 남았던 그는 소금 기둥으로 남았었고, 아브라함이 순종하지 않았다면 믿음의 조상이 되지 못했겠죠. 모세가 하나님 말씀에 거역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해내지 않았다면, 그 우상이 가득한 그 애굽 땅에서 구출해내지 않았다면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았을까요? 떠나게끔 하는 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여러분, 휴대폰 보는 중에 휴대폰에서 이상한 거 보고 있습니까? 휴대폰으로 하지 말아야 될 거 하고 있습니까? 휴대폰으로 옳지 않은 거 하고 있습니까? 휴대폰에서 욕을 배우고, 휴대폰에서 음란한 거 배우고, 휴대폰에서 나쁜 거 배우고 있습니까? 그럼 휴대폰 끊어야죠. 그게 여러분 삶이 얼마나 좋다고 그걸 갖고 있어요. 그게 사는 길이면 끊어야죠. 내가 사는 길이니까. 여러분을 살리려고 끊으라고 하시는 하나님 말씀대로면 끊는 거예요. 나는 여러분들에게 절대로 타협이란 말을 해주고 싶지 않습니다. 전에 이런 말 했었죠. 괜찮다. 아유, 교회에 나온 게 어디야. 괜찮아. 아유, 이 정도면 괜찮지. 집중 안 해도 괜찮아. 내가 이 말 맞다 했어요? 틀리다 했어요? 이건 틀린 얘기예요. 어떻게 바르게 예배를 안 드리는데 괜찮아요. 어떻게 바르게 신앙생활을 하는데 괜찮아요. 괜찮은 걸 언제 하는 얘기라고? 죽도록 노력하는 사람한테 해주는 말이 괜찮다는 얘기예요. 아무것도 노력하지 않고 그저 내가 그냥 죄로 건너뛰었다가, 그냥 이럴 때는 교회로 건너뛰었다가, 이럴 때는 죄로 건너뛰었다가, 이런 사람들 해주는 말이 괜찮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끊고 돌이켜서 피 흘리고 땀 흘리고 괴로워하고 고민하고 걱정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자에게 괜찮다고 얘기하는 거지. 이 죄된 세상에서 살려고 얼마나 힘드니, 이 죄된 세상에서 하나님 말씀 지키는 게 얼마나 힘드니, 그 힘든 가운데 살고 있는 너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를 하고 지금 힘든 거 괜찮아, 버텨, 이렇게 말해주는 게 진짜 괜찮다는 거예요. 이렇게 아무도 누군가가 하나님 앞에 집중하지 못하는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내가 예수를 믿겠다고 내가 이곳에서 찬양을 하고 남들의 눈길과 시선을 보지 않고 말씀을 듣고 예배 드리는 그 사람에게 괜찮다고 하는 거죠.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에게 괜찮다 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선생님들께도 똑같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교사가 괜찮은 걸까요? 어떤 위치에서 아이들을 돌보는 게 괜찮은 걸까요? 여러분의 신앙은 어떻고요? 한동안 굉장히 고민할 때가, 야, 봐라, 얘는 팔이 이러고도 교회 왔잖아. 지금 나한테 지금 나 괜찮죠 하고 보여주고 있는. 하, 진짜. <laughs> 얘들아 봐봐요. 여러분 한동안 수없이 고민하는 게 있어요. 아, 이런 거 그냥 좀 넘어가 주면 안 되나? 아, 이런 건 좀 그냥 안 하면 안 되나? 아, 이런 거 뭐 하지 않으면 안 되나? 내가 얼마 전에 여기 간사님들하고 놀러 갔다가 알았어요. 목사님에 대한 소문을. 내가 겁나 무섭다고 소문이 났더라고요. 내가 무서워? 그지? 내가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무섭지? 너한테 안 물어볼게, 승아야. 너 무섭다 그럴 것 같아. 아빠가 무서워, 내가 무서워? 고민하지 말고. 아빠가 무섭잖아, 그지? 나는 무섭지 않아요. <laughs> 무섭지 않아요. 목사님이 이게 선택한 게 있어요. 괜찮다고 해줄 거냐, 안 된다고 해줄 거냐. 괜찮다고 해주면 목사님에 대한 평판이 나쁘지 않을 거예요. 근데 그게 안 되더라. 성격이 못 돼서 그런 게 아니고, 나한테 코 푸는 거 아니지? <laughs> 그게 아니고, 이게 왜 안 되냐면, 내가 괜찮다 그랬다가 진짜 이대로 살면 어떡해요? 내가 괜찮다 그랬는데 이대로 살면 어떡해? 야, 니네 교회 나오는 것만도 박수 받을 거야. 이렇게 괜찮다고 말하면 이 사기, 아, 죄송해요. 나쁜 사람이지 않아요? 그럼 평생 교회 다니는 게 괜찮은 줄 알 거 아니에요. 교회만 나와서 시간만 때우고 교회만 나오고 그냥 발만 들이는 이게 괜찮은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선생님이, 목사가, 신앙의 선배들이 여러분에게 죄로 인해 관대함을 보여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죄는 떠나야 사는 거예요. 죄는 품에 안고 사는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그렇게 고난받고 힘들었는지 알아요? 그들 품에 우상을 품고 있었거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나님께 택한 백성이라 그랬는데 그들 품 안에 우상을 품고 있었거든. 바알이라는 우상을 품고 있었고요. 풍요로움이라는 기대감을 품고 있었고 많은 죄들을 품고 있었거든. 그래서 이스라엘이 맨날 이렇게 힘들었던 거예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여러분들, 괜찮은 신앙생활을 살기 위해선 피 터지게 노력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괜찮은 신앙생활을 지금 내가 어떻게든 유지하는 걸 괜찮다라고 착각하지 마세요. 선생님들, 괜찮다고 애들 위로하면서 그냥 그냥 평가 좋은 누군가로 남지 마세요. 나중에 내가 책임 못 져요. 나중에 내가 책임 못 져요. 목사님 가끔 그게 두려워요. 훗날 시간, 저 전에 전전 교회에 있던 애들이 막 놀고 막 그런 애들이 있었어. 막 달래고 교회 데리고 오고 막 그랬거든요. 목사님 제일 속상한 게 뭔 줄 아니? 가끔 인스타나 요즘에 얼마 전에 뭐 저기 뭐 한다고 좀 다시 틀었는데 보니까 거기 애들 막 교회 이제 안 나가. 교회 안 다녀요. 그런 애들 보면 제일 속상해요. 혹자가 이렇게 얘기한다. 목사님이 너무 그렇게 얘기해갖고 애들이 교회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어차피 얘는 대충 냅두잖아요. 대충 냅두는 교회 또 안 나와요. 차라리 바로 가리키는 게, 바로 세우는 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먼저 아는 게, 그게 행복한 거고 그게 복된 삶입니다. 여러분, 죄에서 떠나십시오. 미련 두지 마세요. 떠나십시오. 떠나세요. 죄에서 완전히 멀리 가세요. 내가 다시 돌아올 길이라 생각하지 말고 멀리 가세요. 여러분에겐 떠나면 주어진 축복과 은혜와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평강이 있습니다. 그것에 기대어 사세요. 혹시 여러분 절제가 잘 안 됩니까? 도움을 요청하세요. 내가 못 떠나겠습니까? 도움을 요청하세요. 내가 못 막겠습니까? 그럼 도움을 요청하세요. 그렇게 해서 막아야 사니까 도움을 요청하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살길 원하시지 여러분이 그냥 꾸역꾸역 꾸역꾸역 되는 대로 살아가는 걸 원치 않으십니다. 아시겠죠? 아, 오늘 뭔가 좀 되게 빡센 얘기를 한 것 같은 느낌이 나가지고 안 되겠다. 그대로 눈을 감아라. 얘들아, 그대로 눈을 감읍시다. 오늘 말씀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지금 죄에 발을 걸치고 있습니까? 아니면 죄로부터 떠난 중입니까? 아니면 떠나는 중입니까? 아니면 죄라고 하는 것에 대해 발을 걸쳐놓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선택을 하고 있습니까?
죄에 대한 선택은 좋을 수가 없어요. 봐봐. 얘들아, 잠깐 눈 떠봐봐요. 내가 혹시라도 목사님이 졸게 냅두잖아. 그러면 얘는 1년 내내 졸아. 목사님이 안 다니잖아? 1년 내내 졸아. 그지? 그지? 그지, 그지? 야, 그럼 내가 1년 내내 졸게 냅두는 게 좋은 사람이냐? 아니면 다니면서 깨우는 게 좋은 사람이냐? 당연히 깨워야겠지. 여러분들은 나한테 아, 저 사람 독하다 할지 몰라도, 야, 너네 진짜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살아서 더 독한 게 뭔지, 인생의 쓴맛을 보는 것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게 낫다. 그지, 예근아? 그지? 자, 그대로 기도하겠습니다. 다시 눈 감고. 자, 여러분, 나는 삶이 죄를 한 발 떴다 뺐다. 아유, 떠나라 그랬는데 떠난 게 아쉬워서 자꾸 뒤돌아봐서 계속 그냥 뭔가 아쉽고, 아씨, 핸드폰 있었으면 나쁜 거 더 할 수 있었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더 할 수 있었는데 그게 뭔가 아쉽고, 아, PC방 가면 좀 더 속 시원하게 뭐 할 것 같고, 아직 그런 아쉬움들이 있습니까? 지금 당장 여러분께 달콤해 보일지 몰라도 나중에 쉽게 뱉을 수 있을 것 같죠? 쉽게 뱉어지지 않습니다. 죄와 타협하지 마시고 떠나셔야 돼요. 그것들과 멀어져야 돼요. 그리고 내가 죄하고 가까이 있는 걸 당당하게 여기지 마세요. 하나님이 원치 않는 걸 하고 있음에 당당하게 여기지 마세요. 여러분, 떠나야 삽니다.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생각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할 텐데.